안녕하세요. 타로캐스터 조이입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답답한 시기에 비까지 한 주 내내 내리니 답답한 가운데 벌써 여름도 한가운데로 달려가고 있어요. 다음 주면 화창한 해가 나오고 너무 습하지 않길 바라며 팔월 한 달 예상도 저와 함께 보시겠습니다. 불특정 다수의 보편적 예상이니만큼 본인의 상황에 맞춰 필요한 부분만 취하시거나 재해석하시며 보시길 바랍니다. 다음 화면에서 네 장의 카드와 함께 네 가지 색 실타래가 보이실 텐데요. 직감적으로 눈에 띄는 색상의 실타래를 선택해주세요. 본인이 선택한 색상의 실타래 리딩을 보시려거든 아래 타임라인 참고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감사합니다. 빨간 실을 선택하신 분들 팔월 예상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빨간 실을 고르신 분들은 조금은 힘든 팔월이 되실 듯한데요. 전체적인 의미로 오 번 칼카드가 나왔어요. 패배 혹은 상실을 의미하는데요. 그동안 해오던 아니면 준비해오던 일들이 경쟁자들에 의해 원하는 만큼 이루어지지 않을 가능성이 있어요. 구체적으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직업, 사업, 학업 등 진로의 흐름으로는 육 번 칼카드가 나왔는데요. 이는 하시던 업무의 변화라든지 사업을 하시는 분이시라면 방향성을 바꾸실 가능성도 있어요. 또한 학생분들이시라면 공부하는 방법을 바꾸시거나 아니면 진로를 바꾸실 가능성도 있어요. 금전의 흐름으로는 칠 번 칼카드가 나왔는데요. 투자를 하시는 분들 혹은 중요 계약이 있으신 분들은 조금 더 신중하게 일을 진행하시거나 잠시 미뤄두시는 편이 좋을 듯해요. 이 칠 번 칼카드는 사기 혹은 도둑을 의미하거든요. 빨간색 실을 선택하셔서 리딩을 들으시는 분들은 특히 금전거래 최대한 조심스럽고 정확히 하시고 되도록이면 이번 팔월은 금전거래라든지 중요 계약은 미루셨으면 해요. 애정의 흐름 보시겠습니다. 애정면에서 보여지는 십 번 완즈카드는 지금 여러분 속에 두고 있는 상대로 인해서 조금은 버겁겠어요. 싱글이신 분들은 짝사랑을 하시거나 마음대로 되지 않는 외사랑으로 인해서 힘들지만 또 쉽게 포기는 못한다고 하네요. 배우자가 있으시거나 혹은 연인, 썸을 타시는 분들이시라면 관계를 유지하시는데 조금은 버겁지만 그래도 서로의 마음이 통하고 서로가 노력하는 모습을 보인다면 좋은 시간을 보낼 수 있다고 해요. 어려움을 견뎌낸 연인만큼 그 시간만큼 또 값진 것도 없다고 하잖아요. 마지막으로 건강상의 흐름 보겠습니다. 빨간, 빨간 실을 고르신 분들 팔월 한 달 참 힘든 시간을 보내실 듯 하지만 건강상에서는 청신호를 보이고 있어요. 삼 번 컵카드가 나왔는데요. 그림에서 보여지듯 세 사람이 축배를 드는 모습이죠. 일이나 금전, 사랑도 건강하지 않다면 다 소용이 없어요. 올 팔월 건강은 아주 좋다 하니 앞으로 걱정되었던 부분은 천천히 조심히 계획을 수정해가며 진행해 나가신다면 최대한의 손실을 막을 수 있을, 있으실 듯 합니다. 빨간 실을 고르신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노란 실을 선택하신 분들 팔월 예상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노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의 전체적인 흐름은 Ace of Wands로 인해 새로운 마음가짐, 새로운 일의 시작을 계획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비록 올 한 해의 반이 지났지만 아직 가을과 겨울이라는 두 계절이 남아있으니 지금이라도 부지런히 준비하셔서 결실을 맺으신다면 참 좋을 것 같아요. 직업, 사업, 학업 등 진로의 흐름으로는 태양카드가 나왔습니다. 상당히 밝고 좋은 강력한 신호인데요. 다만 카드에서 보여지는 것처럼 말 위의 아이가 손을 떼고 말 위를 달리고 있기 때문에 불안해, 불안해 보이는 것만큼 조심스러움과 철저한 준비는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의 흐름으로 육 번 Wands 카드가 나왔어요. 팔월엔 금전적으로 좋은 소식이 있을, 있을 듯 합니다. 해오던 일에 대한 성과로 인해 많은 결과물이 있을, 있을 수도 있겠고요. 지금까지 빌려주고 나서 회수받지 못한 돈을 다시 돌려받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애정의 흐름 보겠습니다. 교환카드가 나왔어요. 싱글이신 분들은 애정적인 면에 있어서 큰 변화가 없어서 많이 실망하실 텐데요. 배우자가 있으시거나 연인 혹은 썸을 타시는 분들의, 분들의 경우에 상대방에게 너무 고압적이거나 아랫사람 다루듯 하대하지 않도록 조심하는 것이 좋겠어요. 어쩌면 서로에게 너무 익숙해서 답답한 면을 보일 수도 있지 않나 조금 걱정도 되는데요. 더운 여름 짜증나기 쉬울 때일수록 서로에게 조심하시는 것이 좋을 듯해요. 마지막으로 건강상의 흐름 보겠습니다.
육 번 컵카드가 보여지는데요. 노란색 실을 선택하신 분들 건강은 무난하실 듯합니다. 또한 이세를 계획하고 계시다면 이번 팔월이 좋을 듯 하다 카드가 말하고 있어요. 더운 여름이니만큼 식중독이나 더위 조심하시고 잦은 수, 수분 섭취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노란색 실 선택하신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초록색 실을 선택하신 분들 팔월 예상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초록색 실을 고르신 분들의 전반적인 팔월은 삼 번 완제의 영향으로 새로운 시도 혹은 이동을 바라시는 듯한데요. 주저하지 마시고 시도해 보시길 추천해 드릴게요. 작지만 좋은 결실이 있을 듯합니다. 직업, 사업, 학업 등 진로의 흐름으로는 컵의 기사가 나왔습니다. 크진 않지만 작은 변화가 있을 듯 하고요. 그것을 실현할 듯해요. 결과는 좋아요. 하지만 오랫동안 할 일은 아니고 잠시 기분 전환으로 생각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듯 합니다. 금전의 흐름으로는 큰 수익이 있겠지만 그만큼 사치도 있을 수 있겠어요. 마법사 카드가 원하는 건 뭐든지 다 할 수 있는 강력한 힘을 가지고 있어요. 원하는 만큼의 돈이 들어올수록 저축과 함께 합리적인 소비 잊지 않으시길 바랍니다. 애정의 흐름 보겠습니다. 칼의 왕이 나왔습니다. 상대방에게 다소 차갑고 냉철하게 보일 수 있어서 솔로이신 분들은 마음에 드는 분이 계시다면 다소 긴장되고 딱딱한 모습보다 부드럽고 따뜻한 모습을 보이신다면 상대방에게 어필할 수 있을 듯 하고요. 배우자가 계시거나 연인이나 썸, 썸을 타고 계시는 분들은 단정하고 이성적인 모습이 스마트해 보여서 좋기도 하지만 때론 인간적인 허술함을 보이면 조금 더 좋은 관계가 이루어지지 않을까 생각하네요. 마지막으로 건강상의 흐름 보시겠습니다. 팔 번 완지에서 보여지듯 에너지 충만한 한 달이 되실 듯 합니다. 거듭 강조하지만 건강은 있을 때 지켜야 하고 과신하면 좋지 않습니다. 실내에서 가벼운 스트레칭과 함께 코어 운동 해보시는 거 어떨까요? 외출 시 습하고 답답하시더라도 마스크 잊지 마시고 꼭 착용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초록색 실을 고르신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파란색 실을 선택하신 분들 팔월 예상 리딩 시작하겠습니다.
파란 실을 고르신 분들의 전반적인 흐름으로는 컵의 여왕이 나왔습니다. 컵의 여왕은 감정적으로 충만하기 때문에 때론 변덕스러울 수도 있겠어요. 그만큼 본인의 중심이 아주 필요한 한 달이 될 것 같은데요. 정제되지 않은 작은 감정의 표현은 때론 누군가를 행복하게도 하지만 아주 불행하게도 만들죠. 자신의 감정을 잘 조절함으로써 이번 팔월 한 달간 평정심을 유지하는 한 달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직업, 학업, 그 다음에 사업 등 진로의 흐름으로는 Ace of Swords가 나왔어요. 이번 여름 직장인이시라던가 아니면 개인 사업을 하시는 분들 모두 성취감과 함께 그에 맞는 결과가 있을 듯 합니다. 다음으로 보이시는 금전의 흐름으로 King of Pentacle이 보이는데요. King of Pentacle은 곧 돈의 왕이에요. 물질의 왕이고요. 앞에서 보신 일과 관련된 Ace of Sword의 영향일지도 모르겠지만 금전적으로 아주 좋은 소식이 있을 듯합니다. 금전의 흐름도, 흐름도 굉장히 원활하고 특히 사업을 하시거나 투자를 하시는 분이시라면 아주 좋은 성과가 있을 것 같아요. 애정의 흐름 보겠습니다. 구 번 칼카드가 나왔는데요. 싱글이신 분들 혼자라고 너무 스트레스 받지 마세요. 오히려 집착하고 스트레스를 받다 보면 오히려 오려는 인연도 눈에 들어오지 않을 수 있어요. 이번 팔월 한 달 언제 속박될지 모르는 인연이 오기 전에 싱글로서의 자유로움 마음껏 누리세요. 배우자가 있으시거나 연인 혹은 썸을 타시는 분들의 경우 조금의 다툼이 있을 수 있으니 조심하시는 게 좋겠어요. 일터나 밖에 나가서 가지고 온 작은 스트레스거리가 두 사람의 다툼의 씨앗이 될 수도 있겠고요. 괜히 이유 없이 짜증을 낼 수도 있겠어요. 그럴 때 가까운 사람에게 아무렇게나 내뱉은 말이나 행동 때문에 두 분의 관계가 악화될 수 있으니 이럴 때일수록 때론 가끔 서로에게 무관심하는 것도 좋으실 것 같아요. 건강상의 흐름으로는 악마가 나왔어요. 올 여름 굉장히 조시, 조심하셔야 할 듯한데요. 더위로 인해 위생 및 건강, 건강이 취약해질 수도 있겠고요. 열대야로 인해 잠이 오지 않을 때 시원한 맥주의 유혹이 과한 음주로 이어질 수도 있겠어요. 아니면 수면 부족으로 인한 여러 가지 스트레스성 장애가 생길 수도 있기 때문에 조금은 여유로운 마음 가지시고 건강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이상으로 파란색 실을 고르신 분들 리딩 마치겠습니다.
편한 영상 시청 되셨나요? 영상 보시는 모든 분들 팔월 한 달도 건강하시고 행복한 한 달 되시길 바라며 구독과 좋아요, 알람, 그리고 댓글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매일 타로 내일 타로에서는 칠월 이십칠일부터 시작되는 매일 저녁 월요일부터 금요일 밤 열한 시 삼십 분 내일 예상 리딩도 잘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